자, 우리 미분할 때 간단하게 했었어. 뭐가 나왔을 때, 거리가 나왔을 때 거리를 뭐 해버리면, 미분해버리면 누가 된다라고 그랬니?
속도, 네.
속도가 된다라고 그랬지. 이걸 다시 또 미분해주면 누가 된다라고 그랬어?
가속도,
가속도가 된다라고 그랬어. 그럼 가속도를 적분해주면 누가 되겠니? 속도가 되겠지. 속도를 적분해주면 누가 되겠니?
거리.
거리가 될 것이야.
네.
됐지? 자, 거리가 되는데 거리에서 몇 가지를 봐줘야 될 것이, 첫 번째 위치를 봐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 위치를 봐줘야 되는 거, 위치를 구하라 그랬을 때는 그럼 x0에다가 플러스 t0서부터 t초까지 ft dt가 들어가야 돼. 여기 나오는 건 ft는 곧 누구를 얘기하는 거야? 속도를 얘기하는 거야. vt dt. 즉 속도를 적분해서 처음에 위치하고 항상 0에서 시작하라는 법이 없잖아.
네.
됐지? 요게 뭐가 되는 거니? 그럼 요게 변화량이 되겠지.
음,
됐어요? 이만큼 변해서, 물론 이거는 양수가 될 수도 있고 음수가 될 수도 있어. 왜? 속도가 음수가 나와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거꾸로 가겠지. 그럼 현재 위치도 어떻게 되겠어? 점점 점점 원점으로 가까이 가겠지.
네.
됐지? 시작점으로 가까이 간단 말이야. 그래서 이건 위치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나와 있는 거, 저 뒤에 나와 있는 거 t0서부터 어디까지? T까지 vt dt를 한 놈이 얘가 뭐가 되는 거냐? 그러면은 변화량이 되는 거죠.
네.
이걸 갖다가 주로 어떻게 써주느냐? A에서 어디까지? B까지의 무엇을 나타내라? 변화량을 나타내라. 그러면은 integral A서부터 B까지 VT dt라고 써준다 이 얘기예요.
네.
됐어요?
네.
자, 그 다음 세 번째, 실제 움직인 거리는 그럼 어떻게 될까? 실제 움직인 거리는 음수 쪽으로 움직인 것도 움직인 거리에 들어가는 거지. 그 음수 쪽으로
근데 거리에는 마이너스를 쓸 수 없잖아.
쓸 수가 없죠. 그러니까 실제 움직인 거리를 나타내 줄 때는 그럼 어떻게 구해주는 거야? L을 그렇지, 절대값으로 되는 거예요. 이거는 integral 어디서부터 A서부터 B까지 VT에 여기에다가 무엇을 붙여서 절대값을 붙여서 다 양수로 만들어서 풀어줘야 된다 이 얘기야.
네.
진짜 넓이죠, 넓이.
음, 그냥
넓이 합이니까 뭐가 되는 거야? 이거는 거리가 된다 이 얘기예요.
FX랑 VT랑 그것만 다른 거.
F, 명칭만 다른 거야. 여기다가 이제 속도가, 나는 속도니까 V라고 써줬지. 그렇지. 니네 이제 시험 볼 때는 V라고 안 써주죠. 선생님들이. 속도가 FT일 때 뭐 이러면서 써주겠지.
그럼 그걸 저희가 알아서 VT로 바꿔 써요?
그렇지. 알아서 바꿔야 돼. 헷갈리는 거지, 이제 그때부터. 그럼 멘붕이 오는 거죠, 이제.
아. 아니, 문제에서 FT라 해도 그냥 그걸 저희가 VT로 바꿔 써도 되는 거잖아요.
그거 상관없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가는 거야. 여기는 VT라고 주어졌네. 다 V라고 주어졌네, 이 교재에서는. 됐지?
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가는 거야. 예제 1번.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T에서의 속도가 VT가 속도가 이렇게 됐다라고 그랬지.
네.
T equal 3에서의 무엇을 물어봤어?
위치.
위치. 원점을 출발했다라고 하니까 T0가 누가 되는 거야? 이거는 0이 되는 거죠.
0.
그럼 integral 0서부터 3까지 누가 되는 거야? 12-3t 제곱에 누구? dt가 누가 되는 거야? P의 위치가 되는 거지.
네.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야. 됐지? 실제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얘는 누구를 기준으로? 2를 기준으로 양수와 음수가 나눠지지.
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니? 그래프가 그리면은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가 2일 때란 말이지. 그럼 실제 움직인 거리를 1에서부터 3까지, 1에서부터 3까지 실제 움직인 거리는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로 나왔을 거 아니야.
네.
그럼 그래프를 다 아니지.
0? 0일 수도 있어요?
실제 움직인 거리라고 그랬잖아. 현재 위치는 0이 되겠지.
아, 아, 그죠.
1초일 때나 3초일 때나 어떻게 되겠어? 거리는 똑같겠지.
네.
현재 위치는 같겠지.
네.
됐지? 자, 그렇지만 현재 위치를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움직인 거리니까 1에서부터 2까지는 12-3t 제곱의 dt를 구해줘야 되는 것이고 2에서부터 3까지는 12-3t 제곱의 dt를 구해서 뭐?
네.
마이너스를 붙여야지만 뭐가 되겠어?
플러스.
거리지, 거리. 움직인 거리가 되겠지.
그렇죠.
쌤, 여기다 2 붙이면 안 돼요?
뭐가? 여기가 마이너스인데 어떻게 붙이냐고요.
어차피 값은 똑같잖아요.
아따시, 그건 플러스일 때만 붙여주는 거지, 이놈아. 좀 외워라, 외워. 달라져요. 합쳐서 못 써요. 너 지금 합쳐서 쓰면 안 되냐 이거 아니야.
네.
합쳐서 안 돼요. 그건 플러스일 때만 합쳐지는 거예요. A서부터 B까지 플러스 B서부터 C까지일 때 A서부터 C까지가 되는 거야.
맞아, 그거요.
이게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잖아, 임마. 여기가 플러스가 아니라 여기가 누구야?
아, 그러네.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
됐어요?
아,
됐지?
네.
자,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고, 이걸 가지고서 이제 그래프를 해석해야 되는데, 두 번째 나오는 것이 그래프에 대한 해석이야. 어디 갔어? 자, 제일 못하는 것 중에 하나죠, 니네가. 여긴 T고 여기는 누구라고 주어졌니?
V.
V. 조심해야 되지?
네.
여기가 누구로 주어질 수도 있다? 거리로 주어지는 경우도 있다.
아, 위치가 바뀐다고요?
아니, 여기가 L, LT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도 있다고.
음.
거리야, 그럼 그때는. 됐지? 자, 첫 번째 나오는 거 T가 2일 때 P점의 위치를 구하여라 그랬어.
네.
T가 2일 때 P점의 위치는 그럼 이거에 뭘만 구해주면 돼? 넓이 구해주면 되는 거지?
네.
네.
자, 그럼 1번에서는 넓이니까 뭐야? 1이야, 그냥.
네.
저거 가지고 계산하려고 뻘짓하지 마. 그 다음 2번. 0에서 3까지 P의 경과거리를 구해달라고 그랬지?
네.
경과거리니까 얼마가 되겠어? 2라고 누구를? 요거의 넓이 얼마? 2분의 1을 더해주면 돼. 세 번째, 어디일 때? T equal 3일 때의 위치를 물어봤어. 그럼 그때는 뭐가 되겠어? 위치야.
근데 거리를 구하는데
넓이네요.
움직인 거리잖아. 속도를 적분하면 뭐가 나온다고?
저거 거리.
거리.
아,
적분했으니까 넓이 구했잖아.
네.
움직인 거리니까. 그럼 t equal 3일 때 위치는 어떻게 되겠어? 여기까지는 뭐 한 거야? 양 증가한 거지.
네.
그 다음 뭐 했어? 감소했어. 거꾸로 가서 t일 때, t equal 3일 때의 위치는 그럼 2분의 1이 돼버리는 거야.
아.
됐지? 이제 해석할 수 있겠지?
그러면 똑같이, 그러니까 이 0, 그러니까 1, 0부터 2까지는 변화했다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변화율이죠.
변화율은 변화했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변화 0부터 2까지는 현재의 위치나 경과 거리가 어떻다? 같다. 왜? 음수 쪽으로 안 갔으니까. 양수 쪽으로만 갔으니까. 그렇지. 네 번째 하나 더 할까? 그러면 t equal 2일 때 2까지 무엇을 구하라? 뭐가? 경과 거리는 그럼 누가 되는 거야? 똑같이 그냥 얼마가 되는 거야?
1.
1이 되는 거죠, 이거는. 자, 그렇게 해석 되겠지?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진다라는 거야. 예제 1번, 유제 1번, 1-1번 됐어? 그 다음 2- 자꾸 이렇게 확 내려가 버리냐? 2-1번, 2-1번을 하는데 내가 바꿔서 좀 낼 거야. 여기서 뭘 구하라 그랬냐? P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그랬지? 2번, 이게 1번이야. 그 다음 2번, t equal 6, 6의 위치. 3번, t equal 0에서 t equal 6까지의 움직인 거리. 1, 2, 3번 3개 다 구해.
아,
속도가 얼마냐? 궤도 위에 위를 초당 27m의 속도로 달리는 어떤 열차가 제동을 걸고 몇 초? T초 후의 속도는 이렇게 됐다라고 그랬지?
네.
제동을 거는 몇 초 만에 정지하는가 그랬어. 몇 초 만에 정지하는가 그랬으니까 정지했다라는 얘기는 몇 초 만에 정지했다라는 얘기는 V가 뭐가 됐다라는 얘기야? 0이 됐다라는 얘기. 이걸 잡아내라 이 얘기야. 그럼 V가 0이 되는 그건 몇 초야? 30초야.
왜요?
0, V가 0 돼야 된다며.
아, 네.
27-0.9t가 뭐가 돼야 된다고? 0. 그럼 t는 몇 초야?
30.
30초. 그때까지 무엇을 구하라? 무엇을 구하라? 거리를 구하라 이 얘기야. 그럼 integral 0서부터 어디까지?
30.
30까지. 얼마가 되는 거야? 제동을 걸기 시작한 게 이거래. 제동을 걸고 나서 이렇게 된다라고 그랬지?
네.
이거 구하라 이 얘기예요. 움직인 거리는 그럼 실질적인 움직인 거리는 얘가 되겠지. 됐지? 이거 계산해주면 된다 이 얘기지.
자, 그럼 제동을 걸어서 움직이는 것들 거기 나와 있는 거 3-1번, 3-1번 하나만 해봐. 얘 정리하면 누가 되는 거야?
그냥 앞에서부터
integral 0서부터 어디까지?
1.
1까지 fx의 dx 곱하기 2가 되겠네?
네.
응.
여기까지 했어요.
그럼 얘는 2에 integral 0서부터 1까지, 그 다음 뭐냐? x제곱 마이너스 2x.
그냥 여기다 바로 넣어요?
그럼 바로 도대체 뭐 할래?
아무 상관없어요?
뭔 상관이 있어? 어차피 적분해야 되는데.
그냥 x를 놓으면 그냥 끝이에요?
네.
그래요?
또
6번, 연습 6번.
연습 6번. 자, 우리한테 필요한 건 누구냐? 이건 n분의 얼마? n 플러스 1의 몇 제곱이야? 4제곱 더하기 n분의 n 플러스 2의 4제곱 더하기 땡땡땡 n분의 n 플러스 n의 4제곱이 되겠지?
네, n 플러스 k. 네.
그럼 밑에도 뭐 해주면 돼? n분의 1의 4제곱, n분의 2의 4제곱.
왜 밑에도 이렇게 해요?
아, 여기 4제곱 나눴으니까 <laughs> 밑에도 나눠줘야 될 거 아니야.
아, N에서 아, 네네네네. 아, 네.
4제곱. 우리한테 필요한 건 누구도 필요해? n분의 1도 필요해. 분자분모에 그럼 n분의 1.
네.
그럼 시그마 얘는 뭐가 되는 거니? k equal 1서부터 n까지 1 더하기 n분의 k의 4제곱에 n분의 1. 밑에는 누가 되는 거고? k equal 1서부터 n까지 0 더하기 n분의 k의 4제곱에 n분의 1. 됐지? limit 앞에 붙었어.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integral 1서부터 2까지 x 4제곱에 dx가 되겠지. 밑에 거는 0서부터 1까지 x 4제곱에 dx가 되겠죠.
왜 거긴, 아, 네.
0이잖아. 0 시작이. 됐죠? 계산하세요.
그리고, 알았어요.
또
어, 유제 3의 2요.
넓이 유제 3의 2 요거
네. 네.
포물선 이것이 x축 y축 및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의 비가 몇 대 몇이라고 그랬어?
1대1.
1대 2가 되도록 k값을 정하여라 그랬어. 자, 그러면 여기는 뭐가 돼? integral 0서부터 어디까지?
A까지.
A까지. 뭐가 됐어? Fx dx는 넓이가 얼마고? 이거를 뭐 p라고 놓으면 integral a서부터 b까지의 fx dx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얘는 누가 된다는 얘기야? 2p가 된다는 얘기지. 자, 그럼 계산해 봅시다. integral 0서부터 어디까지? A까지 누가 됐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k에 dx라고 그랬지?
네.
그럼 얘는 3분의 1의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kx에 뭐라고 그랬니? 0과 a라고 그랬어?
네.
그럼 a만 대입하면 되네? 3분의 1 a 세제곱 마이너스 3a제곱 플러스 ak가 됐겠네?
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integral a서부터 b까지 뭐가 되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k의 dx. 이거 계산해주면은 3분의 1의 x 세제곱에 마이너스 3x제곱에 플러스 kx의 a와 b 사이라고 그랬지?
네.
그럼 3분의 1 b 세제곱에 마이너스 3b 제곱에 플러스 kb에서 마이너스 누구를 해준 거? 3분의 1 a 세제곱에 마이너스 3a 제곱에 플러스 ka를 해준 것을 뭐 해주면 된다고? 여기에서 이거라고 그랬지?
또, 네.
했지?
네.
여기 앞에 뭘 붙여야 된다라고 그랬어?
아, 예.
마이너스를 붙여야 된다라고 그랬지? 그럼 얘는 3분의 1 a 세제곱에 마이너스
왜 마이너스예요? 아, 밑에니.
밑에 거 3a 제곱에 마이너스 ka에서 마이너스 3분의 1의 b 세제곱에 플러스 누구를?
아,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는구나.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면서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됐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3b 제곱에 마이너스 kb를 빼준 거지. 했지? 자, 그럼 위에 거에다가 넓이의 b가 1대 2라고 그랬어? 그럼 이건 2p가 되는 거라고 그랬잖아.
네.
위에 거에다 몇 배를 하면, 이거에다 몇 배를 하면 2배를 하면 3분의 1 a 세제곱 마이너스 6a제곱 플러스 2ak에서 이거하고 누구하고 얘랑 어떻다?
예.
3분의 1 a 세제곱 찔려 찔려 이거랑 똑같다는 얘기지?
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두 근이라고 그랬지, 여기서. 그럼 a 더하기 b는 누가 되는 거고? 6이 되는 거고, ab는 누가 되는 거다? K가 되는 거다. 이거 꼭 이용해야 되겠지.
음,
변형 공식을 써야 되겠지.
네.
됐죠?
네.
우리 진짜 잘한다.
그 다음
그 다음에요? 7번이요. 연습 문제 7번.
4번.
먼저 7번부터. 자, 이렇게 컸어. S, 이거 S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 limit x가, 이건 원리만 알면 간단해. x-1분의 얘는 누구랑 똑같아? 1서부터 x까지 fx dx지.
네.
네.
그럼 얘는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1로 갈 때 x-1분의 fx-f1이지.
들어갈 때. 네.
얘는 결과적으로 f'1이지.
그러네.
즉 f1이죠, 이건.
어, 우와.
충격.
그냥 1 대입하면 값 나오는 거지. f1이 얼마냐?
그냥 F1이네요.
아, 이거 밑에 있구나, 거기가.
어.
연습 4번에 2번.
B에서부터 C까지는 뭐가 돼? 마이너스 B.
네.
근데 왜?
어, 마이너스를 안 붙였어요.
넓이라고 그랬잖아. 넓이 이놈아. 그 B값 적분하면 음수 나온다라고 그랬지?
네.
거기다 마이너스 붙여서 양수를 만들어야지. 그 다음.
그 다음, 곡선 사이 넓이 그래도 많이 틀렸어요. 아니, 문제는 괜찮은데, 저기 3번이요. 연습 문제 3번.
연습 문제?
3번.
이거와 이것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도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랬어? 어?
네.
그럼 뭐가 되는 거냐 저거는? 너 저 넓이를 어찌 구할 것이야?
할 줄 아니까 저 쌤이 알려준 거예요 하면서 알아.
자, 이 넓이 구할 줄 알아? 몰라 이거?
몰라요.
왜 몰라요? 구할 수 있죠.
알아요, 알아요.
전 아니, 아니죠.
뭐가?
그거.
아니면 이렇게 가자. 이렇게. 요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 구해. 요건 구할 수 있지.
네.
그렇죠.
했지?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가 얼마야 그러면 요 점이? 얘하고 얘하고 만나는 거지?
네.
3x 마이너스 x제곱하고 누가?
네.
2x가 만나는 거죠? x제곱 마이너스 x는 0이네. x가 1일 때네 그럼. 요거 1까지지? 했어요?
네.
그럼 구할 수 있어. 여기가 1이면 그럼 여기도 뭐가 돼? 1,1이지? 그럼 넓이는 요거 첫 번째 거 넓이를 갖다 요걸 S1이라고 놔보자. 자, S1은 그럼 누가 되는 거야? 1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 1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에서 마이너스 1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1을 빼버리면 요거의 넓이가 나오겠지.
1,
그러니까 얼마가 나와 얘는?
2분의 1.
2분의 1. 그럼 두 번째, 이쪽 거의 넓이를 S2라고 놔보자. S2의 넓이는 그럼 어찌 구할 것이야? 요점의 좌표가 얼마가 되는 거야? 요점의 좌표가 4가 되겠네. integral 1서부터 4까지 누구에서? 위에 있는 선이 이거지?
네.
3x-x제곱에서 누구를 빼주면 돼? 아래에 있는 선 x를 빼서 누구 해주면 된다? dx 해주면 되는 거지.
7.
fx-gx지. 그럼 넓이 나오겠지 여기서도.
음.
두 개 더해주면 답이죠.
알겠죠?
그 다음
저 다 그런 것만 틀렸는데.
어?
아니요.
다 그런 것만 틀렸는데. 7번, 8번 틀렸어요.
7번 넓이가 몇 등분 된다라고 그랬냐?
음,
이등분.
전체 넓이 구할 수 있지.
그렇겠죠.
그 다음에 교점은 어디까지가 교점이야 그러면은? 전체 넓이는 일단 integral 0서부터 2까지 누구?
점 두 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에서 됐지?
네.
얘가 절반이라며.
네.
자, 이것은 두 배야. 어느 것에? 요거의 두 배야.
네.
그럼 요점의 좌표가 얼마냐고.
교점 두 개.
그러니까 고점의 좌표가 얼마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하고 누가 똑같은 거야? ax 똑같은 거지?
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x는 0이 되는 거지?
네.
x 묶어내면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에 아이고 여긴 x네. 는 0이네. 됐지? integral 어서부터 0서부터 어디까지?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까지. 됐지? 누구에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에서 누구를 빼줘라? ax를 빼서 누구 시켜라? 여기다가 dx 시켜버리면 되는 거지. dx 빠졌다.
음,
됐지? 응. 그럼 a 값이 나오겠죠?
네.
네.
응.
알았어요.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보시고요.
여기까지 숙제였어요.
여기까지 숙제였어요.